보이지 않는 것으로 간주되어지는 진리, 기억, 존엄성, 영향력, 영혼, 사후세계 및 영적인 세상을 회화, 설치, 그리고 영상으로 시각화하고 이를 통해 영으로 존재하는 숭고함을 간접적으로 드러내고자 한다. 작업은 묵상에서 출발한다. 작업을 시작하기 전 한 사람이나 특정 현상에 대해 깊이 묵상하고 이를 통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내적 영향과 외부 세계에 미치는 외적 영향을 빠르게 진행되는 세상에서 사람과 보이지 않는 것을 연결하는 느린 형태의 예술 작품과 공간으로 형상화한다.